가보시죠. 잠겨있네요. <laughs> 오시라고 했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이제 들어가 보시죠. 안녕하세요. 네, 여기 어떤 곳인가요?
갑자기요? 대본이 없었 통신제조사 김찬호입니다.
기도사.
청년들이나 청소년들 녹음할 때 좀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.
비용은 무료인데 이제 신청을 하면 되는 거고, 그럼 녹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네.
네, 들립니다. 네, 그 킹스맨 소녀시대 Manners Makes 청년부천. 야 너라고 놀리지 말아요. 누군가의 가족이니까. 약속해요. 청년부천. 그리고 드러우닝 한번 해볼게요. 아, 아, 아. 이, 이, 이. 미치도록 사랑했던 Makes.
네, 아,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네. 디엠지라고 보통 명칭을 하나요?
네네.
그 뭐의 약자죠?
디자인 뮤직 존입니다.
Design Music Zone.
네.
아, 여기 사용하시는 분들은 D.M.Z 가자 이렇게 하겠네요. 네, D.M.Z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네네.
여기가 방금 녹음을 했던 사운드 존이고요. 보컬 녹음을 할 수 있고 소공연장. 여기서 이제 연습도 할 수 있고 공연도 할 수 있고, 혼자 오시는 경우에는 여기서 녹음하고 편집하고 하면 될 것 같네요. 여기는 드럼 연습실이고요. 근데 청년이 사실 나이가 그 어떻게 청년이 애매하더라고요.
삼십사 세.
삼십사 세죠? 삼십사 세. 저는 안. <laughs> 네, 가보겠습니다.
어, 거기 앉으시면.
아, 아, 아 여기 여긴 공연장이고 여기가 출구네요.
아, 네.
안녕히 계세요.